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많은 게임 정보 받아보세요. 예, 위 영상은 어, 오 분 동안 이제 마녀 꿀자리에서 테스트한 영상입니다. 천사백팔십일에서 시작했, 시작했네요. 네, 저렇게 뭐냐 기본 어택을 네 번, 다섯 번 정도 이렇게 하지만은 어, 킬수가 굉장히 잘 나오는 편이에요. 그쵸? 만약 기본 어택을 이렇게 어, 넣지 않았다면은 아마 킬수가 굉장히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전에는 이제 제가 그전 이제 테스트를 할 때, 어, 기본 어택을 많이 해봤자 아마 한두 번 정도였어요. 근데 이제 최근에 어, 소서러도 나오고 뭐 이러다 보니까 계속 너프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예. 하지만은 이제 발키리가 워낙 세다 보니까 어, 킬수가 어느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어느 정도 이제 스킬 조합 테스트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그나마 이제 최적화된 게 이거네요. 저는 이제 그 전에 레인저랑 그 다음에 위치를 했었어요. 하고 나서 어 이제 발키리 어떤 분이 이제 위치하다가 옮기, 옮기셨더라고요. 그러고 나서 굉장히 재밌다고 추천하셔서 저도 이제 발키리를 어, 키운 지 한 지금 어, 십 일 정도 됐나요? 어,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이제 그렇게 키우고 이제 육십 다 돼가네요. 예. 굉장히 키울 만한 클래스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안 그래도 이제 제가 어, 최근에 동영상 올리면서 어, 동영상 올리기 전에는 이제 발키리 이제 의상 자체가 굉장히 잘 안 팔렸었어요. 예. 그런데 이제 최근 들어 삼 일인가 사 일 동안 이제 발키리가 어, 어, 그 의상이 백몇십 개가 팔렸더라고요. 예. 보니까 이제 발키리로 전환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. 그 전에 어차피 이제 발키리가 너프를 굉장히 심하게 당했기 때문에 아마 두 번째 당할 때는 뭐 그렇게 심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예. 이제 뭐냐, 소서나 이제 무사 같은 경우, 소서 같은 경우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됐죠. 예. 그리고 어 뭐냐, 무사 같은 경우 이제 뭐냐, 조금만 시간만 지나면은 이제 너프 당하기 직전인 클래스죠. 네. 이제 앞으로 만약에 클래스, 신규 클래스가 또 나온다고 하면은 아마 무사가 너프가 좀 될 수도 있을 그 좀 약간 위험한 위치예요. 예. 아직도 무사 피케이 굉장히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. 이제 뭐 사냥도 괜찮은 편이고요. 근데 뭐 다 뭐 이렇게 상향돼서 다 뭐 즐거운 게임 플레이를 했으면 좋겠죠. 하지만은 뭐 이렇게 다른 분들이 이제 계속 항의하고 하다 보면은 그 항의된 캐릭터들은 이제 계속 하향되고 그게 돌고 돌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<laughs> 그게 안 좋을 뿐이죠. 예. 이제 타 클래스를 신고하는 게 꼭 좋은 것만 아니에요. 이제 그게 화살이 이제 본인한테 오게 돼 있습니다. 네, 오 분이 다 돼가네요. 네, 천백칠십이고요. 지금 한번 다시 볼게요. 네, 천백칠십이네요. 아, 천칠백칠십이입니다. 그리고 천사백팔십일.
예, 이렇게 해서 분당 오십팔 점 이 킬이 나왔습니다. 예, 제가 이제 전투력 올리고 이제 계속 이제 사냥터마다 테스트를 할 거예요. 이제 크론성 같은 경우 이제 저번에 했기 때문에 이제 뭐 제가 이천구백 가까이 된다던가 뭐 그럴 때 크론성을 다시 가서 테스트를 할 겁니다. 뭐 크론성 같은 경우 워낙 이제 비비기가 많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 아마 사냥을 <laughs> 안 할 것 같아요. 네, 일단 저는 이제 은하 위주로 이제 하고 있고요. 어, 은하가 있어야 뭐 나중에 장, 신화장신구나 뭐 이런 게 나와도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저는 이제 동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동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